진공 밀폐용기 아이바큠 최저가 공동구매 오픈했어요. 홈쇼핑 열 때마다 완판, 품절대란템 아이바큠. 이거 너무 유명해서 많이들 아실 텐데요. 그냥 밀폐용기가 아니고 세계적으로 기술과 디자인을 인정받은 진공의 끝판왕이에요. 이렇게 용기 위에 올려주고 이 버튼만 눌러주면 공기를 빨아들이다가 진공 상태가 되면 알아서 멈춥니다. 일반 밀폐용기들은 들어오는 공기는 차단시켜도 재료를 담을 때 이미 들어간 공기로 인해 금방 상해버리는데요. 이건 이 실러로 열고 닫을 때마다 원터치 자동 감압 시스템으로 완벽한 진공 상태로 만들어줄 수 있어 무려 일곱 배 더 신선하게 식재료를 오래 보관할 수 있어요. 버튼 하나만 눌러주면 알아서 파워 진공 해주니까요. 잘못된 보관으로 건강까지 위험해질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? 실험 결과 보여드릴게요. 일반 보관했을 때와 아이바큠으로 보관했을 때 신선함과 보존력의 차이 보이시나요? 이건 세계 최고 검사 검증기관인 에스지에스의 실제 관찰 소견 사진이에요. 같은 재료를 삼십일 일 보관했을 때 차이 보이시나요? 곰팡이 피기 쉬운 마늘, 무르기 쉬운 양상추, 양파 모두 아이바큠에서만 한 달 이상 싱싱하게 보관할 수 있었어요. 김치를 담아도 냄새 색배임 없고요. 냉동실, 전자레인지, 식기세척기 다 사용 가능하고요. 뚜껑까지 식세기 가능해서 개운하게 씻을 수 있답니다. 다양한 구성으로 각자 필요한 용기 구성으로 고를 수 있으니 사은품까지 챙겨주는 이번 최저가 공동구매 기회 놓치지 마세요.